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백오십삼 쪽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난 팔월 십삼일 경남 창원에서는 네 살 된 남자아이가 실종됐다는 일일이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누나와 등산로에서 놀다 산속에서 길을 잃어 실종된 건데요. 아이를 찾는 가족의 간곡한 호소에 경찰관들은 신속하게 현장 수색을 실시했습니다. 그러나 날은 계속 어두워져만 갔고 경찰관, 소방구조대원 모두가 아이를 찾았지만 수색에 난항을 겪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아동, 지적장애인, 치매 환자 등의 실종사건 발생 시 지역 주민에게 실종 정보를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는 실종경보 문자 제도를 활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수색 현장에는 많은 주민분들의 따뜻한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늦은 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종된 아이가 걱정돼 모두 한 걸음에 달려온 건데요. 경찰과 주민 모두 아이를 찾아야 한다는 한 마음으로 분주하게 수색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밤늦게까지도 찾지 못해서 이 수색은 그 다음 날까지 이어졌고, 어, 민관경 오백여 명의 쉬지 않고 수색을 벌였지만 아이를 찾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내리며 걱-, 걱정은 배가 됐습니다. 그때 기적 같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자발적으로 수색 현장에 찾았던 장세영, 우리 나점심 부부가 풀숲에서 웅크리고 있던 우리 네 살 아이를 발견한 것입니다. 아이가 안긴 채 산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 간절한 마음으로 아이를 찾길 기다렸던 주민들은 눈시울을 적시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인터뷰에서 두 부부는 여섯 살, 여덟 살 손주를 둔 할머니로서 이 잃어버린 아이가 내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어려웠지만 이 비가 오는 가운데에서도 실종 아이를 찾고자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도 자녀를 키우다 보면 한 번씩 자녀를 잠시 잃어버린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세 명 키우는데 다 한 번씩 아이를 잃어버린 기억이 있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때의 불안함, 두려움, 오싹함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잃어버린 자녀를 향한 부모의 애타는 마음, 본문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한 영혼이라도 놓치지 않고 사랑하며 잃지 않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지나치지 않고 온 누리에 흩어져 있는 택하신 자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은 사람 사랑 생명 걷기 축제를 하였는데 어, 다 걸으셨나요? 네, 걸으신 분도 있고 한데, 그리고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요? 네, 저도 걷고 와서 더욱더 배고픔의 음식이 생각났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일상 중에 많은 부분을 참여합니다. 더 맛있는 걸 먹기 위해 많은 돈을 벌어야 되고, 더 좋은 집을 살기 위해 로또를 사고, 더 좋은 옷을 입기 위해 경쟁해서 승리해야 하고, 먹고 살기 위해 정신없이 사느라 내 영혼이 아픈 줄도 모릅니다. 그러다 한순간 내 영혼이 무너져 버립니다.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는 이제 보편적인 말이 되었습니다. 무한 경쟁의 세상에서 승리하면 행복할 거라 생각했는데 승리 후에 허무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허무함을 달래기 위해 세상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음란에 빠지고 카드놀이에 손을 대고 게임에 중독되고 우리의 이 허기지고 목마른 것들을 다른 것들로 채우려 하다가 세상에서 찾다 찾다 찾지 못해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포기합니다. 한국의 재벌 가운데 고 정주영 회장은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 시대 제가 듣기에도 정주영 회장, 이병철 회장, 이건희 회장 지금 다 어디 갔죠? 지금 세상에 없습니다. 분주함, 우리 신앙생활의 최대의 적입니다. 너무 바빠 영적 양식을 먹을 여유가 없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어, 우리 영성학자 마틴 레어드 교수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씀하시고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영적 양식을 먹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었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분리감을 느낀다. 시편 일 편 삼 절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러나 오늘날 그 영혼이 메말라 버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마르지 않는 생명수가 흐르는 그곳에 심겨진 나무는 메마르지 않을 텐데 시냇가에서 뽑히거나 떨어져 버린 나무는 곧 메말라 죽습니다. 사람 사랑, 생명 살리기 이 걷기 축제는 자살을 방지하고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캠페인입니다. 세상의 몸은, 육체는 살았지만 그 영혼이 병들어 죽어가는 자들에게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캠페인입니다. 돈이 많다고 건강하다고 지금 우리가 좋아할 때가 아닙니다. 내 영혼의 상태가 어떠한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영혼이 더 메말라갑니다. 그나마 전에는 교회 나오고 구역 모임을 해서라도 말씀을 접하고 영혼의 양식을 먹었는데 요즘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잘 집중하지 못하고 말씀과 더 멀어져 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을 키울 때 우리 어린 자녀가 밥을 먹지 않으면 어떡하죠? 우리 부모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먹여줍니다. 그런데 우리 영적으로 굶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움은 영적으로 기아 상태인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생하는 양식. 어, 영어에는 I am the bread of life예요. 예. 빵이라고. 예. 아무래도 영어니까. 그래서 영혼의 양식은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저는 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혼의 양식, 떡일 수도 있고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는데 이 생명을 주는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빵입니다.
하나님의 이 빵이자 떡은 썩어 없어질 양식이나 만나와 달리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무리에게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영생의 양식을 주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생의 양식을 먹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매일 먹어야 하는 양식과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썩어 없어질 땅의 양식을 매일 먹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가장 큰 특징은 자꾸 먹어도 배가, 배가 고프고 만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자꾸 먹고 싶고 먹어놓고는 안 먹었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은 아멘. 예수님은 대낮에 물을 길러 우물에 온 그 여인에게 이 물을 마시는 사람마다 다시 목마르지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있듯이 한 번 먹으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는 양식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기까지 남아있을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양식에 대해 세 가지 양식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썩어 없어질 양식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 그리고 영생하기까지 남아있을 양식입니다. 인간은 평생 매일 먹어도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성경은 인간이 매일 먹을 음식을 썩어 없어질 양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양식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 첫 번째, 썩어 없어질 양식은 인간의 생존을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그런데 인간은 썩어 없어질 양식을 매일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나 다 알죠. 그리고 세 번째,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땀 흘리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보면 내 일평생 수고해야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것이다. 내가 흙에서 취해졌으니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내 얼굴에 땀이 흘러야 내가 음식을 먹을 것이다. 인간은 이마에 땀을 흘리며 수고합니다. 거저 양식을 얻을 수는 없는데, 따라서 세상은 식량을 찾기 위해 경쟁하며 때로 전쟁까지도 불사합니다.
요즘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했습니다. 근데 왜 철수했을까요? 계산을 해봤을 때 별로 얻을 게 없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이 별로 없기에 고도의 전략을 가지고 철수한 겁니다. 결국 전쟁이란 인간의 먹이 쟁탈전. 사람들은 꽃으로 장식된 식탁에 앉아 고상한 음식을 먹으며 멋진 대화를 나누지만 결국은 먹는 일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인간의 주린 배우를 추어주는 것이 양식의, 양식의 본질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것을 썩어 없어질 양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한 끼의 양식을 거부할 수 없는 존재지만 예수님은 그 양식이 인생의 목표가 아님을 강조하십니다. 인생의 목표를 썩어 없어질 양식에 두고 그것을 위해 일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먹는 것을 위해 산다면 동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또 사람 가운데 가장 나쁜 사람은 먹을 것을 가지고 상대방을 조종하는 사람들이 있죠. 사람의 밥줄, 목줄을 쥐고 마음대로 흔듭니다. 예수님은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 것을 명령하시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두 번째 양식, 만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먹어볼 수는 없지만 구약시대에 만나라는 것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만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만나는 아주 독특하고 놀라운 음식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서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만나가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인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먹으라고 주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셨다. 각 사람이 필요한 만큼만 거두라. 너희 장막에 있는 사람 수대로 한 사람당 한 오멜씩 가져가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이집트에서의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모세를 따라, 모세를 따라 이집트를 탈출해 홍해를 건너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가기 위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생활을 했습니다. 광야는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음식도 잠잘 데도 없는 곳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어, 화려해 보이고 문명이 발전, 발전돼 보이지만 광야와 같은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며 불평하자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이나 독특한 양식인 만나를 먹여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군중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자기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만약 당신이 메시아라면 무엇으로 표적을 보여 자신들을 믿도록 만들겠냐는 것입니다. 조상들은 광야에서 어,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받아 먹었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주실까 하고 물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자신의 선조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상에 독특한 음식이 있었는데 모세가 준 걸로 알았는데, 이에 대해 예수님은 만나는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주신 것이라고 정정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만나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일용한 양식으로 만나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은혜로 거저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만나를 매일 내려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만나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과 똑같은 성격의 음식이었습니다. 만나를 먹는다고 영생하지 않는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서도 모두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만나를 주셨지만 사람들은 만나를 먹었음에도 영생하지 못했습니다. 이 만나는 영원한 생명의 떡에 예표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영원한 생명의 떡을 주실 메시아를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말씀, 음, 어, 중요한 말씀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썩어 없어질 양식, 그리고 만나, 마지막에 생명을 주는 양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을 주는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떡입니다.
하나님의 떡은 썩어 없어질 양식이나 만나와 달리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군중은 이 떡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사마리아 수가 마을의 여인이 제게 물을 주십시오라고 말한 것처럼 물 기르러 여기 나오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간구한 것과 같이 군중들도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부르지 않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믿으며 생명의 양식을 먹으며 믿음으로 사셨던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독일의 본회퍼 목사님이십니다. 목마르고 굶주린 영혼의 히틀러의 무자비한 살육과 전쟁을 멈추기 위해 싸우다가 체포되었습니다. 감옥에 들어가서는 그 영혼은 묵상과 기도로 그 얼굴에는 평화가 가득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견고한 행복을 변하지 않았답니다. 감옥에서도 많은 이들을 위로하였고 믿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비록 감옥 속이지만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시고 있었고 영혼에는 진리의 말씀으로 가득하였습니다. 교수형에 처하는 당일에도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죽음 앞에 마지막으로 저에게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고 다른 죄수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 교수형에 입회해야 했던 피셔 피스트롱이라는 의사는 지난 오십 년 동안 자기가 교도소에서 일하면서 이렇게 죽음 전에 경건하고 평화롭게 죽음을 맞이한 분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코로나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두려움이라는 철창 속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라는 육체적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죽음의 바이러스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는 두려워하지만 죽음의 문화, 죽음의 바이러스는 두려워하지 않고 알지 못합니다. 그들에게는 생명의 치료제, 생명의 백신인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죽음을 치료할, 죽음을 예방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이 필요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누구든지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인생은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허물이, 허무, 허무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을 믿으면 인생의 빛이 가득하고 영원한 생명과 부활과 진리로 샘솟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기 어려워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이 자리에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알면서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루 세끼 양식을 다 챙겨 먹고 먹기 위해서는 살려고 하면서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은 먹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을 믿어 이 자리에 있지만 세상에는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도, 또 알지만 외면하는 사람도, 또 믿으면서도 반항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원히 죽어가는 걸 느끼지만 헤어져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누가 생명을 전해줄 수 있을까요? 정확히 십 년 전 우리나라의 가요계에 지각변동을 가져왔던 한 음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I am a singer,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인데 십 년이 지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때의 노래를 듣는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았을 때 십 년이 지난 지금 윤복희 권사님의 노래 여러분이라는 노래를 임재범 씨가 편곡해서 불렀는데 지금까지 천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 노래를 듣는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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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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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바로 여러분. 이 노래를 듣고 많은 사람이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스도가 주는 선한 능력, 그 생명의 떡이시며 우리의 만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의 바이러스에 갇힌 영혼들에게 생명을 나누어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생명의 떡, 세상에 생명을 주는 그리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풍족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생명이 가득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수가 가득 흘러넘쳐 세상 가운데 생명을 나누는 귀한 천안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죽음의 문화, 죽음의 바이러스가 세상 가운데 가득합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의 문화를 이 땅 가운데 전하여 주는 천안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랑의 메신저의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때 어디든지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성령 충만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